데이터를 공부하는 남자 빅공남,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시험 준비를 위한 암기 코너 같이 하고 있죠. 오늘은 데이터 적재를 빠르게 그냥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저장장치로 적재하는 과정에서 이런 Logstash, Fluentd 뭐 등등 키워드가 나와서 이런 키워드를 빠르게 한번 그림으로 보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암기 코너는 댓글로 이루어지죠? 출석했습니다 또는 공부한 내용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저장하면은 중간에 데이터를 적재하는 과정, 즉 데이터를 어떤 저장 장치에 넘기는 과정, 저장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저장 장치는 저장하고 있는 장치고 수집된 장, 그 저 데이터를 저장 장치로 넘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데이터를 어떤 종류인지에 따라 뭐 알디비엠, 감, 그 정형 데이터면은 알디비엠에스, 비정형일 때는 NoSQL 등등 분산 처리, 뭐 하둡 시스템 정, 등등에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적재하는 과정에서 키워드가 등장해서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아시겠죠? 데이터 적재, 그래서 말, 방금 말씀드렸지만 수집한 데이터를 저장 장치의 유형에 따라 적재함, 이 내용이 중요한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오늘은 이 로그 데이터의 키워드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특히나 Fluentd라는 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정리를 했고, Logstash, Flume, Scribe 네 가지가 있다고 나옵니다. 아시겠죠? 물론 이건 수집 장치기도 한데 여기서 또 등장하는 이유는 수집한 그 프로그램이 적재하는 기능까지 가, 동시에 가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또 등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로그 데이, 로그, 적, 로그 데이터 적재 tool은 Fluentd, Logstash, Flume, Scribe 네 가지가 있다. 그 다음 노, 노에스큐엘에서는 그 보통 뭐 씨에스브이 파일 형태는 뭐 mongo import라는 이런 적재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있다 정도만 눈으로 익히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 알디비엠에스에도 뭐 에스큐엘 to NoSQL importer, Mongify 뭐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그냥 적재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정리하고, 우리는 로그 데이터 적재 tool의 Fluentd, Logstash 이건 한번 봤던 내용이고 요 내용에 대해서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정리합니다. 로그, 로그 데이터 적재 네 가지, Fluentd, Logstash, Flume, 그 다음 Scribe 이 네 가지가 정리가 될 텐데요. 여기서 Fluentd는 요, 요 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앙 로그 정, 그 로그 저장소로 전송한 다음에 로그의 트래픽 속도를 조절하는 거다 정도 조금 이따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ogstash는 많은 로그들 하나의 저장소, 하나로 추, 취합, 취합한다는 말이 중요한 것 같고요. Flume이랑 Scribe는 그냥 앞에서 했던 내용입니다. 효율적으로 수집 및 저장하는 게 Flume이었고, Scribe는 실시간 스트리밍, 수집 및 저장 이쪽으로 저-, 적재하는 게 목표가 있는 거죠. 그래서 Fluentd 그림, 이게 Fluentd 말로만 보면은 그 감이 안 와서 제가 그림으로 정리해봤습니다. 항상 Fluentd 여러분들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비둘기 모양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왼쪽에 항상 로그 데이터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디비에는 수집된 로그 데이터를 저장 장치로 넘어갈 때 MongoDB, MySQL, Hadoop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Fluentd를 거쳐서 가는데 이 말 뭐 필터를 하고 버퍼를 거쳐서 routing해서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적재하는 중간에 어떤 메시지 역할, 메시지 전달하는 역할이 Fluentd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각 서버 노드마다 Fluentd를 세팅을 해놓고 aggregator 쪽, 그러니까 취합하는 쪽에다가 Fluentd를 세팅을 해놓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Fluentd 간의 메시지 주고받은 거를 중간 역할에서 속도 조절하는 걸 하고, stacking이라는 건 여기 저장 장치에 나중에 쌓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aggregator에다 Fluentd를 세팅하고 각 로그 쪽 수집된 데에다 Fluentd를 세팅을 해주면은 여기서 속도를 조절해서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트래픽 조절해서 로그가 저장이 된다, stacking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Fluentd rule based on routing, routing. 그래서 이 네트워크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 과부하 걸리지 않도록 조절, 트래픽 조절을 해서 목적지에 저장을 한다라는 내용이 중요한 내용인 것 같고요. 하시다 보면 뭐 인풋이 있고 버퍼가 있고 중간에 뭐 메모리, 버퍼가 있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한 번 정리가 되죠. Aggregator 취합이 돼서 여기서 속도 조절을 해서 나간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Logstash라는 말이 나, 등장을 하는데 로그가 있고 마찬가지로 로그를 취합을 해서 항상 이 필터 그림이 등장을 한다. 어떤 필터 하나로 취합을 해서 그 aggregate, aggregate 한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Logstash는 powerful한데, powerful한데 왜, 왜냐하면은 aggregate log, multiple source로부터 aggregate 한단 말은 그 종류별로 하나씩 하나씩 취합을 해서 일로 넘길 수 있다. 다중 소스를 하나로 취합하는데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소, 로그 데이터 소스가 있으면은 필터가 존재를 하고, 그래서 그 필터를 존재해서 하나를 취합을 해서 목적지로 간다라는 그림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Flume 기억나시죠? Flume Ride 앞에서 설명드렸었고, Flume 같은 경우는 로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그 효율적으로 수집하는 그 도구였죠. 그래서 소스 채널 싱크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흩어서 저장이 됐으니까, 물론 이 단계에서 수집도 하지만 이쪽 저장 장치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적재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Flume도 등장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Scribe도 마찬가지죠. 로그 데이터들을 Scribe에 수집을 한 다음에 취합을 해서 넘어갈 때 중간에 취합하는 단계가 들어오고 이 실시간 로그를 받아서 분산, 분산 시스템에 적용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수집을 해서 이쪽으로 저장 시스템 넘기는 과정, 이 적재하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Scribe도 나왔습니다. Scribe는 페이스북에서 만들었고 실시간 로그를 받아오는데, 받아오는 기술이다. 수집하는 기술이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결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로그 데이터 적재하는 과정은 네 가지가 있는데 Fluentd, Logstash, Flume, Scribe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Fluentd는 비둘기 그림이고 비둘기가 모여서 하나의 비둘기로 aggregator가 생긴다는 거는 이쪽에서 트래픽을 조, 조절하는 뭐 routing이라는 단어가 존재하는데요. 중앙 로그, 중앙 로그 저장소로 전송을 할 때 트래픽 속도를 조절한다라는 말이 중요한 것 같고요. Logstash는 많은 로그 데이터를 하나, 하나의 데이터로 저장소를 출, 출력하는 역할을 한다. 하나로 취합하는 역할을 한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Flume은 그냥 많은 양의 로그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수집 및 저장 장치로 적재하는 거고, Scribe도 마찬가지로 실시간 스트리밍 로그 데이터를 분산, 분산 시스템에 수집 및 저장하는 거다라는 거 정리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적재 네 가지 하는 거 키워드로만 정리해서 이런 게 있다 정도만 하고 넘어갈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장 시스템, 분산 시스템 이런 걸 정리를 해야죠. 저장 시스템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